현재 시각 3시 50분 새벽입니다. 출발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스피어나 한 번 더 보고 가자. 나에게 엄청 무한한 감동을 줬던 스피어가 달 모양으로 되고 있네요. 밤에는 달로 되는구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미국의 라스베가스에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에 여행 오면은 캐년 여행을 많이 갑니다. 그랜드 캐년, 브라이어스 캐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캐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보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요. 캐년에서만 거의 뭐 한 달을 있어야 되니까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부족하고, 이번 여행에서 갈 캐년이 딱 세 개입니다. 딱 세 가지. 자이언 캐년, 브라이어스 캐년, 엔텔롭 캐년. 저번에 뭐 홀슈스 벤드나 이런 데는 한번 가봤어요. 투어를 사용해서. 근데 그때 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는 우리가 시간을 좀 여유를 갖고 가서 거기서 뭐 캠핑도 하고 글램핑 같은 것도 해보고 자연을 좀 온전히 느끼자 해서 개인 투어로, 개인 투어가 아니죠. 그냥 개인이 렌트카를 빌려서 그랜드 캐년으로 가게 되는데, 자이언 캐년이라는 게 주차가 엄청 빡세대요. 8시에 도착하더라도 주차가 없을 수도 있대. 8시 전에 도착해야 된대. 라스베가스에서 2시간 30분 걸리거든요. 주가 달라. 거기는 1시간이 더, 시차가 1시간 있어갖고 여기가 4시면 거기가 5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4시에 출발해서 6시 반에 도착한다고 생각하고 가야 거기 시간으로는 시차가 1시간 있으니까 7시 반에 도착하는 거죠. 그래서 주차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조금 일찍 갑니다. 원래는 자이언 캐년 주변에서 1박을 하면 좋은데 라스베가스의 호텔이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라스베가스에서 자다 보니까 마지막 날은 조금 이렇게 부지런하게 떠나게 되네요. 일단은 새벽 4시에 체크아웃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 24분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부지런한 사람들 엄청 많다. 우리 다행이다. 그래도 주차장이 진짜 순식간에 차버리네. 저희가 8시 한 10분쯤 들어왔거든요. 근데 저희 뒤로 차 한 30대, 40대 몰려서 들어오는 거 보니까 한 8시 반 정도면은 다 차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본격적으로 트레킹을 하러 왔네. 원래 자이언 캐년에 여기 visitor center가 무료 주차장이고 여기 엄청 지금 박 터지잖아요. 치열하니까 아예 스프링데일이라는 데 주차해서 셔틀버스 타고 여기 와서 셔틀 갈아타가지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유료 주차장, 여기는 무료 주차장. 우리는 셔틀 타고 여기 Temple of Sinawava까지 가서 트레킹을 시작할 겁니다. 가자. 셔틀 타고 셔틀버스 다 줄 기다리는 거 봐봐. 대박.
출발 한 방에 안 시켜주겠지? 돌로미티랑은 다르다. 와, 자, 들어가 보자. 여기 이제 wader 입으신 분들은 강물에 담가서 통과하는 코스가 있는데 거길 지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저거 낚시할 때들 많이 입으시잖아요. 강가에서 쏘가리 낚시나 이런 거 낚시하실 때 홍천강 이런 데 가면 저런 거 많거든요. Wader 입고 물속에 들어가서 쏘가리 잡으시는 분들. 근데 그거를 여기 입고 온 이유가 이 트레킹 지점의 끝에 가면 물에 담가서 또 이동해야 되는 그 구간이 있대요. 그냥 가볍게 맛만 보는 것은 1시간짜리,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은 좀 더 걸어야 된답니다. 8시간 정도. 이렇게 멋있는 걸 보는데 내가 과연 이런 걸 걸어도 될 자격이 있을까? 어?
자격 없어?
자격이 없지.
왜?
라스베가스에서 돈이나 잃고 내가 이런 <laughs> 자연을 걸을 자격이 있을까? 라스베가스에서 돈 많이 잃었는데.
기억해야지.
어?
참여하는 마음으로.
참회하는 마음으로 가야지. 저 절벽 사이, 이 협곡 사이를 걷는다는 게, 여기 자이언 캐년은 4년 전에 한번 와봤었거든요. 라스베가스에서 당일치기 그랜드 캐년 투어가 있어요. 새벽 3시에 출발해가지고 밤 9시까지 뺑뺑이 돌리다가 다시 라스베가스로 떨궈주는 당일 투어짜리가 있는데, 그때 이 자이언 캐년으로 왔었어요. 그때 우리가 visitor center 아니고 다른 데 갔었지.
아.
그냥 지나가면서 봤지, 운전하면서. Viewpoint에서 사진만 찍고 지나갔는데, 그때 오면서 우리가 언젠가 다시 오게 되면 여기서 캠핑을 한번 해보자, 너무 재밌을 것 같다, 계획을 하다가 미국 온 김에 야, 우리 왔는데 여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여행 투어 중에 캐년을 3박을 넣어놨어요. 여기 자이언 캐년, 브라이스 캐년, 그리고 엔텔롭 캐년까지. 저는 사실 처음 올 때만 하더라도 아우, 이거 돌로미티보다 못생겼을 텐데 내가 여기 왜 가냐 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돌로미티에 없어요. 그리고 이 visitor center에서 출발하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 40명이 한 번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탈리아 사람들도 이걸 찾는구나. 주차장 박 터지는 이유가 있네요. 이게 성수기 시즌에는 셔틀버스가 운행을 해서 그 운행하는 기간 동안에는 개인 차량을 가지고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셔틀버스를 타기 위해서 visitor center로 모이는 건데, 무료 주차라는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트레킹이라는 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리고 트레킹 코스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하나 걷는데 1시간짜리, 길게는 8시간짜리도 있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가는 게 Riverside Walk라고 지금 강이 흐르잖아요. 저 흐르는 강을 치고 올라가는 코스가 있더라고. 저는 거기까지는 못 갔습니다. 못했어요. 장비도 장비고 그것만큼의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아요. 봐봐. 저 물살을 가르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오늘은. 그 사람들은 장비 착용하고 이 길의 끝에서 그 코스가 시작이래요. 그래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이렇게 장비 착용하고 저 스틱도 다 빌려주더라고요. 이게 다 나눠져 있나 봐요. 저거 타고 몇 시간을 걸어야 된다는데 힘들지 않을까요? 편도 30분. 여기서 이제 장비 착용하시는 분들은 저 강으로 들어가서 이 위 길을 걷는 거예요. 강길을. 무서울 것 같은데. 벌써 건너간 사람들도 있어. 여기서 이제 이 강길을 따라 올라가는 거거든요. 장비 차고.
재밌긴 하겠다.
와. 그니까 저 협곡 사이를 들어간다는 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1시간 반짜리 저 강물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한 2시간 정도만 체험할 수 있는 코스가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은데, 저기를 가면 일단 마음 먹고 8시간 걷겠다고 장비를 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마음이 뭔가 확신이 안 서더라고. 여기서만 3박을 한다면 한번 가겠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캐년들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자이언 캐년 안에 트레킹 코스가 또 여러 개 있습니다. 엔젤스 랜딩이라고 여기서 제일 유명한 트레킹 코스인데 그거는 추첨이에요. 그 전날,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추첨해가지고 당첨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저희 떨어졌어요. <laughs> 선착순도 아니고 그냥 그 뺑뺑이 돌려갖고 뽑아서 너 가, 못 가 이건데 신청했는데 떨어져가지고 엔젤스 랜딩은 못 가요. 거기는 한 4시간 정도 트레킹 치고는 크게 긴 데가 아니라 갈만하겠다 싶었는데 그건 아쉽게 됐고, 그래서 아쉬운 대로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유명해요. 근데 캐년 사이를 걷는 게 이제 사람들 막 들어가기 시작하네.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트레킹 마치고 내려왔는데 차들이 계속 빙빙 돌아요. 그 빈자리를 찾는 거야. 늦게 온 사람들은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누구 나가는 거 없나 나가는 거 없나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간절한 사람 있으면은 내 자리 뺄 테니까 거기 넣어라 하고 싶은데 없네.
마음에 드는 저 차가 없어. 가죽이나 이러면은 좀 저기 넣어주고 싶은데 그게 없네요. 카멜 터널을 넘어오면은 이렇게 도로변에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어요. 저기 주차시켜 놓고 여기 overlook trekking을 하더라고요. 저 위에 올라가서 내려다 볼 수 있는 overlook trekking 한 30분짜리 코스까지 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 이게 없는데 조금만 가면 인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길이 그냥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주차장 아닌 주차장 같은 게 쭉 늘어져 있네요. 대신에 여기 주차할 때 좀 빡세긴 하겠다. 낭떠러지야. 차 삐끗하면 그냥 전손이네, 전손. 오, 무섭다. 여기 난간이 없어. 조심해. 아까는 캐년을 아래에서 위로 봤다면 지금은 거의 뭐 동일 선상에서 보는 거니까 view가 또 달라지네. 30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올라가면 뭐가 보일라나? 많이 보여요? 네. 이야, 말 안 된다, 말 안 돼.
미쳤다. 이게 우리 올라온 길인 거지?
와, 그치. 와,
멋있다.
미국 현지인들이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 현지인들이 오고 두 번째로 유럽인들. 4년 전에 driving 코스로 지나만 가봤는데 여기를 직접 내려서 걷고 위에서 보니까 역시 걸어봐야 됩니다. 오늘 메인 이벤트는 끝났어요. 아침 새벽 3시에 일어나 가지고 자이언 캐년까지 와서 자이언 캐년 보고, 그리고 여기 카멜 터널 overlook trekking까지가 통상적으로 많이 한대요. 엔젤스 랜딩을 못 가면. 그치, 뭐 체력이나 취향의 차이도 있겠지만 엔젤스 랜딩은 아무래도 permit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나 갈 수는 없고, 여기는 부지런하기만 하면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라서 엔젤스 랜딩을 가보진 않았어요. 힘들대요. 그 천사가 앉았던 자리라는 뜻에 엄청 아름답다라는 얘기인데 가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뭐 가는 길이 좀 가파른 곳도 있고 절벽을 타기도 해야 되고 그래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그 추첨 떨어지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 야, 커피 맛 좋다 이러고 있으니까. 자이언 캐년이 좋은 게, 아니, 자이언 캐년이 좋다기보다 이 캐년 지역이 좋은 게 압도적인 풍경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붐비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질서를 너무 잘 지켜요. 그게 좀 깔끔함으로 다가오지 않나. 저희 숙소는 여기 너무 비싸갖고 이 스프링데일이라고 하는 자이언 캐년 입구 앞에 있는 지역에다가 바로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 엄청 비쌌어요. 1박에 40만원, 막 50만원 이러니까 좋은 호텔도 아니고 그냥 이런 롯지 같은 게 막 1박에 4, 50만원 해버리니까 야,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좀 떨어진, 여기서 차 타고 한 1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숙소를 잡았는데 여기서 안 자더라도 이렇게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자이언 캐년의 이런 모든 건 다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실컷 놀다가 이제 호텔로 들어가서 자면 되는 거야. 오늘 숙소가 물론 호텔은 아니고 이런 약간 텐트 쳐져 있는 글램핑장이에요. 이 캐년을 온전히 느끼고자 해서 그런 형태의 숙소를 잡은 건데 여기서 볼 거 다 보고 실컷 다 보고 눈에 담고 그러고 가면 될 것 같아서 저는 이 자이언 캐년이 라스베가스를 온다면 한 번은 꼭 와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4년 전에 여기를 차 타고 지나가면서 우리 나중에 꼭 한번 와보자 라고 했던 그 소원이 지금 이루어진 거예요. 4년 걸린 거예요. 그때부터 여기는 꼭 와야지 와야지 했던 게 지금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한 하루, 만족스러운 하루. 3시 반에 일어날 값어치는 3시 반? 4시에 일어나도 될 듯. 자이언 캐년에서 한 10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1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좋죠. 이 캐년 view가 있으니까 여기 앉으면 저 뒤로 캐년 view가 보이는 거예요. 약간 글램핑 형태로 되어 있어 갖고 막 바베큐하고 불멍하고 이런 거랑 자연에서 직접 느끼고자 이런 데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자야 되는 곳이 저 마차라는 거잖아. 왜건. 몇 번 왜건이야?
이쪽으로 가서 58번.
58번? 근데 여기 오르막이 있어 갖고.
캐리어 두 개 하기 조금 힘들긴 하겠다. 뭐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
아니야, 괜찮아. 갖고 갈 수 있어. 저 꼭대기야.
저긴가 봐.
오늘 자야 할 곳이 저 왜건입니다. 텐트에서 잘까 했는데 텐트는 감이 안 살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왜건의 감성이, 물론 텐트는 저 밖에 의자 있어갖고 view를 즐길 수 있지만 감성이 저 wagon view가, 왜건 감성이 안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여기 앉아서 view 보는 거 재밌겠다. 이따가 오후에.
밤에 앉아있으면 너무 좋아.
밤에 별 진짜 잘 보이겠다. 난 필요 없으면 캐리어 안 꺼내려고. 안녕하세요. 이야, 정통이야.
와, 귀여워.
재밌겠다. 이 왜건의 또 하나의 장점은 침대 머리맡에 뒤를 이렇게 터가지고 밖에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캐년을 보는 거예요. 아, view 미쳤다. 의자 이렇게 발받침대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서 커피 한 잔 때리면 제가 보기에는 텐트보다 나을 것 같아요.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이긴 한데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잘 정리정돈이 되어 있고 불도 잘 들어오고, 심지어 화장실에 에어컨이 있어. <laughs> 이 사막에서는 필수인가 봐요, 화장실에 에어컨이. 수영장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는 수영장하고 hot tub, 이거 온수풀이죠. 밤에 추우면 일로 오라고 여기 열려 있네요. 애들 놀기 진짜 좋게 돼 있다. 날씨 뜨겁지, 수영장 있지, 물 시원하지, 끝. 서부 시대로 돌아온 듯한 느낌. 이게 킥이다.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자이언 캐년도 있었지만 저는 이 숙소가 오늘의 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런 기대 없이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숙소여가지고 뭐랄까 한번 더 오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숙소예요. 호텔은 아니에요. 보시면 다 그냥 허름하다기보다 다 간단한 조립식 건축물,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농막 같은 거 하나씩 올려놓거나 아니면 텐트 쳐놓거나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 불 펴놓고 잔디밭에서 놀고, 바베큐 공간에서는 바베큐 해먹고, 그리고 캠프파이어 공간에서는 캠프파이어 하는데 이게 이 s'more라고 하는 마시멜로 구워 먹는 거랑 같이 주더라고요. 이게 저는 오늘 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가 이곳에 다시 오고 싶게 만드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시작해가지고 바쁘게 돌아다녔는데 이렇게 불멍하면서 이제 해 떨어지면 s'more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자이언 캐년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브라이스 캐년으로 갑니다. 브라이스 캐년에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